다시 보여드릴게요. 자, 초록 색깔 누르고 태그 뒤에 탁 찍을 거예요. 삐롱 소리 났죠? 확인 누르면 여기 시작 찍혔죠? 시작. 시작 상태인 거예요. 자, 종료했어요. 종료할 거면 다시 또 누릅니다. 그 다음에 뒤에 태그를 딱 찍어줘요. 그러면 태그를 인식했습니다. 확인. 이러면 우리 종료 태그 찍으면 뒤에 뭐 나오죠? 서비스 시간 넣고 서비스한 거 내용 넣고 특이사항 넣고 하죠. 이게 똑같이 나옵니다. 근데 여기는 지금 테스트라서 백이십 분으로 되어 있는데요. 실제 서비스 시간이 나오실 거예요. 그러면 아시죠? 우리 백이십 분이면 밑에 시간을 분배를 백이십 분 하셔야 되잖아요. 그리고 이런 개인위생 우리 제공한 거 옷 갈아입히기, 세면도움 이런 거 넣으셔야 되잖아요. 저희 스마일시니어 파트너분들한테 드리는 가이드 보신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. 이거 어떻게 체크하는 거죠? 급여 제공 계획 세운 대로 서비스를 제공하고 서비스 제공한 대로 기록하는 겁니다. 그래서 급여 제공 계획에 옷 갈아입히기를 안 했다면 여기 체크도 옷 갈아입히기를 하시면 안 돼요. 요양보호사님들 이거는 센터에서 시키는 대로 그냥 체크하시면 돼요. 아시겠죠? 그래서 여기 이제 시간 분배를 해줄 건데 예시로 요거는 후딱후딱 넘어갈 거예요. 여기다 시간 일단 팔십 분 넣을 거고요. 체크는 하셔야 돼요. 요거 체크하셔야 돼요. 그 다음에 시간 넣고 밑에 보면 변화 상태, 신체 기능이 보존됐는지 요거 넣으시고 배변도 넣고 특이사항 쓸 거예요. 특이사항이 이백 자 정도까지 이제 쓸 수 있게 됐는데 이런 상태 변화가 기록이 됐든 주 일 회 상태 변화 기록이 됐든 혹은 야간, 연장, 휴일에 대한 내용이 됐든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을 특이사항에 써주셔야 되는데 우리 요양보호사님들 요거 손으로 쓰는 거 힘드시잖아요. 요거 꿀팁 하나 알려드리면 항상 스마트폰에는요 여기 밑에 요거 보이세요? 마이크 버튼? 요걸 누르면 이렇게 파랗게 돼요. 그러면 말하는 대로 들어갑니다. 실제로 제가 이걸 테스트를 한 건데요. 어르신이 식사를 잘 못하셔서 미역국을 끓여드렸더니 기운을 차리셨음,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예요. 이렇게도 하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한 다음에 전송하기를 누를 거예요. 그 전송하기를 누르면 수정이 불가하니까 예 누르고요. 하고 나면 우리 또 자주 하시던 거 아실 거예요. 이제 서명. 첫 번째 요양보호사님 서명을 우리가 할 거예요. 요거는 손으로 최대한 정자로 써주시면 되는데 만약에 내가 실수로 이렇게 해버렸어요. 그럼 어떻게 하냐, 밑에 다시 서명하기 있어요. 다시 서명하기를 누르면 없어집니다. 쓰고요. 확인 눌러줄게요. 그 다음에 수급자 거 사인하실 건데 우리 수급자 어르신들이 손이 불편하시거나 기력이 없으시거나 한 분들이 계셔서 요거 넘어가는 분들 많으셨죠. 원래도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. 원래도 서명이 없으면 그 기록지는 잘못된 거예요. 이제는 공단에서 명확하게 알려줍니다. 수급자 서명을 생략한 경우는 별도로 수기제공 기록지를 써서 서명을 받아야 돼요. 수급자 서명을 생략을 하려면 수기제공 기록지를 쓰셔야 되기 때문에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 어르신 손을 붙잡고 대충이라도 쓰셔야 돼요. 그 다음에 서명 생략 버튼은 생각하지 마시고 확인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종료 들어갔죠. 시작, 종료가 딱 들어간 태그 기록이 완성됩니다. 어렵지 않으시죠? 우리가 했던 거랑 다르지 않습니다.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